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야, 이번에 또 새로운 신상이 나왔습니다. 틈새라면 매운짜장 한번 끓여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
야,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야, 궁금하다. 어떤 매운지. 헐. 자, 이렇게 되면, 개봉을 하게 되면요. 어휴, 상당히 두툼해요. 면, 네모난 면. 어우. 그리고, 응? 야, 짜장 소스가 나오는데, 와, 이렇게 딱 하나로 돼 있어요. 레토르트처럼. 얘를 이제 끓는 물에 5분간 끓여가지고 물 다 버리고 나서 비벼서 먹는 거 그런 것 같아요. 야, 한번 이제 물 끓으면 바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큰데? 와, 소스 크다. 자, 넣어보고 5분간 끓여 그랬는데, 야, 얘를, 자, 면을 두 개를 넣었습니다. 상당히 쫄깃할 것 같아, 면이. 오. 자, 끓는 동안 간단하게 영양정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정보. 오, 세다. 총 내용량이 200g, 200g, 595칼로리, 야, 나트륨 1180mg, 탄수화물 84g, 당류 13g, 지방 21g, 트랜스지방 빵, 포화지방 7g, 콜레스테롤 3.4mg, 단백질 17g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틈새 이야기 해가지고 1981년 명동 건물 틈새에서 시작된 틈새라면은 강렬한 매운맛과 대명사이자 한국인의 새로운 맵부심 문화입니다. 저번이랑 똑같아요. 매운 짜장 그러는데 맵부심 해가지고 얼마나 매울까. 근데 일단 오, 이게 내용량이 200g에 200g, 200g 상당히 묵직해요. 딱 드는 순간 와, 끓는 대로 바로 자, 끓여봐야지. 면은 어이구야, 두껍다. 두툼하니 좋네. 응? 두툼하니 좋아. 이번에 얘가 짜장하고 카레 같이 나왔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진짜. 짜장도 먹고 카레도 먹고. 응? 야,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야, 이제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야, 이제 이 면에다가 면에다가 짜장 소스를 얼마나 매울까? 예, 맵겠지 뭐. 그래서 이상해. 별로 안 매운 것 같은데? 별로 안 매운 것 같아. 좀 낚인 거 아닌가? 자, 비벼보도록 할게요. 이야, 그냥 진짜 짜장을 넣어서 비벼서 먹는 것 같아. 예? 짜장면처럼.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네. 그냥 일반 짜장면하고 짜장면 먹는 그런 기분이에요. 짜장면을 먹는 똑같은 기분. 이야, 잘 비비면 되겠네. 오, 야, 퀄리티 있다. 딱 비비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제 먹도록 할게요. 오늘의 반찬은 피클, 베이비 피클. 아, 오, 맛있겠다. 자, 면이 이래요. 딱 보시면 요렇게. 이야, 어, 건더기도, 건더기 보시면, 건더기 튼실하고. 뜨거워.
일단 그냥 짜장면 먹는 것 같습니다. 짜장면 먹는 것 같은데 여기다 고춧가루 좀 뿌려서 먹는 그런 맛이에요. 매콤하기는 약간 그렇게 맵진 않아. 예. 맵진 않은데 매콤한 맛이 나요. 예. 오, 괜찮은데? 오, 괜찮다. 건더기도 레스토르 제품이라 가지고 이렇게 약간 큼직하고, 근데 이 건더기의 맛은 그냥 일반 라면 비슷해요. 이 매콤함이 뒤에 살짝 이렇게 올라오네. 예? 아, 눈에 들어갔다, 씨. 아우, 따가워. 아우, 매워. 야, 이 눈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어우, 맛은 있네. 응? 아, 이 면발이 기존에 이 짜장면집 그 짜장면발에 거의 좀 비슷하게 유지를 하려고, 야, 이 한 그런 흔적이 많이 보여요. 괜찮습니다. 얘가 지금 이마트에서 3,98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야.
좋다. 자, 오늘은요. 야, 이 틈새라면에서는 매운짜장. 잘 먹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잘 먹었어. 야, 이게 짜장 스프가 아니고 진짜 그 레스토를 직접 짜장 소스를 부어서 비벼서 먹으니까 진짜 실제로 중국 가서 그 짜장 먹는 그런 기분이에요. 면발도 상당히 두꺼운데 일단 이 중국집의 이 면발을 많이 노력, 이제 흡사하게 비슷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또 시간 되면 또 제품 바로 먹어보고 또 올리는 그런 부남아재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